차 안에서 들리는 그 문구, 당신도 당할 수 있는 조직스토킹의 경고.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괴롭힘은 주변 사람들에 의해 실행되며 피해자는 정서적 고통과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을 넘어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차 안에서의 불쾌한 소음. 차 안에 있을 때 혹시 특정한 문구나 단어가 들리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지나가는 사람들로부터 들리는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설은 단순한 일상적 소음이 아닙니다. 이러한 경우 피해자는 이 말이 자신을 겨냥한 것이라는 강한 충격을 받으며 불쾌감을 느낍니다. 이 현상은 남녀노소 국적 불문으로 진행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 공원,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할 때 조직 스토킹은 우리 사회 전반에 퍼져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불쾌한 음성과 환경의 괴로움. 일상 속에서 주변 이웃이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피해자들은 이러한 괴롭힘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시비열이 방해받고 그로 인해 심리적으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물리적인 측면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며 피해자는 공포와 불안에 시달립니다. 조직 스토킹의 광범위함. 가해자들은 아주 어린 아이들부터 외국인까지 포함됩니다. 그들은 이미 사회적으로 조종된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적인 행동은 그들 또한 정상적인 판단을 잃고 조롱과 비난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가해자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소란스럽게 속삭임이나 비웃음이 있을 때 그 내용을 잘 들어보면 우리는 그 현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조종될 수 있는 가해자가 늘어나는 것은 머지않아 조직 스토킹의 본래 목적이 실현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